잠깐의 여유를 즐기던 그때 안전검사를 나갔던 캠핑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걱정부터 앞서는 그녀입니다. 분위기를 보니 심상치 않은 일인가 본데요.
왜 다시 돌아왔어? 지금 기름 노즐에서 기름이 새서.
차량 하부에서 기름이 뚝뚝 떨어집니다. 한눈에 봐도 심각해 보이는 상황.
아,
다리 찢어졌어?
입마들 쬐다.
어디고?
이거 보이나 테이프?
어.
그러니까 뭐 에서 작업하든 에서 작업하든 째, 째졌는데 테이프 발랐네.
이거 이거.
근데 이게 만약에 차가 계속 움직이면서 역류하면 계속 샌단 말인데.
근데 이거를 지금 짤만한 사람이 이 지금 라인 정리하면서
이까지 여기 찢어졌, 여기 찢어졌잖아 지금 위에.
어.
이건 찌, 그러니까 테이프를 발라놓은 거거든? 지금 봐봐. 테이프 다 발라놨잖아.
빵꾸가 났나?
봐봐, 봐라, 봐라, 봐라.
이게 줄줄 샌다 씨. 어차피 오늘 검사 못 간다 이거 이래가지고 검사가 무조건 불합격인데.
안전검사는 잠시 미뤄두고 원인부터 찾기로 했습니다.
기름 넣고 출발하려고 생각해. 그 가서 기름 넣었으면 원래 또 기름이 안 들어가 있으면 검사가 안 되거든요.
그래도 다행인 건 광주로 출발하기 전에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다가 기름이 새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잡아 당겨갖고
아니 괜히 그렇게 하지 말고 바꾸자. 바꾸자.
이거 와봐봐. 안
괜히 그렇게 하지 말고 바꾸자.
하지 말.
아니 뭘 누가 뚫었는지 모르겠지만 뚫었으면 씨 얘기를 해야 될까 이가 조치를 취하게. 아 저희가 오늘 안전검사 나가다 발견해가지고.
우선 기름을 조금 빼가지고 그 밑에 받쳐놔야 되겠네요.
아, 네, 일단 바로 연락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오늘은 어쨌든 물건이 없습니다.
아, 오늘은 언제요?
예, 오늘은 없습니다.
아, 아, 나 진짜 돌겠다 진짜. 부품 나 기다렸잖아.
고객의 출고 스케줄을 맞추기 위해서는 빨리 부품을 교체하고 안전검사를 마쳐야 하는데요. 여기저기 전화를 돌려봐도 쉽지 않은 상황. 한참을 고민하던 그녀, 한 가지 묘책을 생각해냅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서 기름이 거기를 내려가고 나면 안 샌다. 그냥 화물차 하이패스로 지나가면 된다. 어, 맞다.
이거 출고해야 되니까 저쪽 차하고 이제 바꿔가 다 부속 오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게 수입차가 돼서 국내에서 부품 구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쪽 부품을 저쪽으로 대체시키는 거지. 주문해놓고. 그렇게라도 해야지. 그러니까 만들고 있는 동안은 차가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출고가 여유 있는 다른 차량의 동일한 부품과 바꿔서 설치할 예정. 순발력 있게 돌발 상황을 해결하는 정란 씨입니다. 며칠 후 부품을 바꿔 달고 안전검사까지 무사히 마치고 돌아온 캠핑카.
이 차량은 어떤 업무 남은 거예요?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있어요. 네, 이제 나가야 되니까 고객님한테 마무리 작업하고 저는 이제 오후에 등록하러 들어갔다가 고객님한테 인도해드려야죠. 잠깐만. 하나, 둘, 셋. 으이샤! 더 들어야 되지?
잠깐만. 괜찮아.
이제 필요한 가전들을 채우고 실내 마감 작업만 하면 완성되는데요.
통과했나?
집을 지을 때도 인테리어 마감에 신경 쓰듯이 캠핑카도 이 작업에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도 발이 있긴 있어야 돼.
낮부터 시작한 마감은 해가 저물고 나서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지금부터가 가장 바쁠 시간.
왜 갑자기 다들 뛰어다니세요?
갈 시간 빨리 해서 가야 되니까.
원래 공장에서 출고하는 게 기본이지만 오늘은 고객 사정상 정란 씨가 직접 캠핑카를 가져다 주기로 했기 때문인데요.
아이고, 씨.
차량 번호판을 부착하는 일은 그녀에겐 이제 식은 죽 먹기죠.
안 닿나? 잡고 있으면 되지?
아니, 니가 돌려야 돼.
봉인 볼트까지 꽉 조여주고 나면 끝.
혹시 알 수도 있다.
아니다. 됐나? 더 쫄까?
아니, 돌려.
자.
자, 십이만 아니면 된다.
십이. 아, 아, 아,
봉인 꼽으면 끝난다.
아, 뭐가지야. 아이고, 뭐가지야.
드디어 완성된 캠핑카.
아, 같이 앞에 타고 갈까, 이거?
어? 아, 차 들고 가야지, 내 차. 아니, 네가 이렇게 타고 갈래? 내가 아니 태우고 갈까? 아, 그래도 돼.
저녁 일곱 시가 넘은 시간. 이제 고객에게 캠핑카를 인도하러 갑니다.
아직 두 시간, 한 시간 사십 분?
목적지는 대전광역시. 먼 거리지만 그녀의 열정을 막을 순 없죠.
지금 저 이름 다, 내 이름 다 적어놨거든요.
다 잠가놨다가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경우가 발생하면은 다 닫았다가 하나씩 열었을 때 만약에 그게 되면 거기서 틱스가 나겠네요.
그쵸. 틱 소리 노라, 네, 그럼 거기서 물이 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예.
그렇게
어, 그러면 지금 위에 저 전원을 누르면 인버터도 꺼지는 거죠?
그렇죠. 저 메인 전원을 누르면은 저 일 번 인버터는 다 꺼지는 거.
얘는 따로예요.
그러면 이쪽은 따로 따로 꺼야
네,
네,
되고.
얘는 따로.
따로 묶여 있어요.
아, 따로 꺼야 되는 거예요.
고객에게 캠핑카 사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나면 정란 씨 업무도 마무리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두 시간 했다. 네, 뭐 꼼꼼하게 잘 들으시더라고요.
아, 오늘 늦게까지 다시 그럼 지금 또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진주로 내려가야죠 또.
이렇게 열심히 발로 뛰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며칠 후 이곳은 부모님과 정란 씨, 그녀의 딸, 이렇게 네 식구가 복작복작 함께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쉬는 날인 오늘은 가족과 집에서 시간을 보낼 예정인 그녀. 아침부터 딸과 티격태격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니 먹고 이빨 다 갈아놨나? 대답해라. <laughs> 좀 씻어라. 더러워 죽겠네 진짜.
괜찮아.
거실에 유독 눈에 띄는 사진 한 장.
깜짝 놀랐네.
제가 그렇게 날씬했답니다. 얘처럼 이렇게 빼빼 말랐었어 저도.
이유 알잖아요. 왜 찐지.
술 먹었어.
아니거든. 그때는 더 많이 먹었거든.
완전 다른 사람.
음. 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음. 왜 도리도리예요?
너무 살이 많이 쪘어. 할머니, 내가 해줄게.
에이, 뭐?
엄마하고도 할머니하고도 친구처럼 지내는 정란 씨의 귀염둥이 딸 아연양. 보여줄 것이 있다며 방문을 열어주는데 실제로 보면 감탄사부터 나온다는 이곳. 가수 임영웅의 사진과 굿즈로 빼곡한 이 방의 주인은 다름 아닌 정란 씨 엄마 미영 씨입니다.
또 왜 다 붙여놓으신 거예요?
좋아하니까요.
음.
좋죠. 그냥 좋죠.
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아, 임영웅이? 좀 설마 지금 어머니 입 가린 거 소녀가 된 거야?
네.
<laughs> 오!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그런 거야? 와.
엄마 미영 씨는 집에서도 소문난 영웅시대라는데요.
엄마, 우리 엄마는 근데 영웅이가 좋을까? 우리 아빠가 좋을까? <laughs> 질투 안 나나 할배라. 할배 질투 안 나요.
응.
질투 안 나요 할배.
안 나요?
안 나요?
응, 가라 있어.
<laughs> 오예. <laughs>
아, 임영웅이 오라 그러면 가도 돼, 가도 돼요?
오예.
어.
보리야 오예. 할매 오예.
그날 오후
우리 보리는 산책하고 엄마는 밭에 가고. 문도 한다 나와. 그렇지.
정란 씨는 엄마와 함께 건물 옆 텃밭에서 다양한 작물을 키우는 중입니다.
자, 어? 가지 뽑을 거가.
가진 뽑이 안 돼 있나?
이런 소소한 여유가 그녀에겐 행복 그 자체라고 하는데요.
다 같이 보러 왔어요.
아, 같이.
아연이까지 다 해서 다 마음에 드는지 보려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저는 여기가 딱 마음에 들대요. 위치도 그렇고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여기 하자 그랬지.
사랑해. 근데 사랑해잖아.
일반적인 메시지 알림음과는 전혀 다른데요. 이 특별한 소리의 주인공이 궁금해집니다.
누구예요?
남자친구.
응?
남자친구.
사랑의 주인공 정란 씨의 남자친구입니다.
남자친구가 좀 되게 젊어 보이던데.
네, 나이 차이 좀 나요. 사나이로 여섯 살. 사 년 정도 만났어요.
사 년?
네.
어떻게요?
어, 술자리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그런 딸을 지켜보는 엄마 미영 씨는 생각이 많아집니다.
저는 결혼하면 좋죠.
음.
좋기는.
음.
좋은데 총각집에 살라 하겠나.
음.
저거 마음이긴 해도 손녀가 있어서
음.
좀 더 크면 데리고 있고 뭐 시집을 가든지.
음.
저것만 쫄쫄이가 돼가지고 태아 떨어져 살라 하겠나.
조심스럽게 내보이는 엄마의 마음. 사실 정란 씨는 오래전부터 혼자 딸을 키워왔는데요.
어이, 아기!
어, 저는 좀 사, 서로의 가치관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삶에 대한 가치관이나, 뭐 물론 남녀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맞추기는 어렵겠지만, 뭐 삶에 대한 살아가는 가치관이나, 그리고 뭐 어른들을 대하는 가치관이나, 그리고 뭐 애를 대하는 가치관이나, 그 거의 제 애연, 아연이가 태어나자마자 조금 트러블이 있고 이래서 거의 떨어져서 살다시피 하다가 저도 애가 더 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어영부영한 관계를 이어가기에는 그냥 빨리 헤어지고 얘는 원래 그런 데서 큰다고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과감하게 결정을 하고 컸어요. 그래서 아연이는 사실 아빠에 대한 그런 기억이 없을 거예요. 너무 어릴 때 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막 할아버지도 있고 삼촌도 있고 워낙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큰 애가 돼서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저한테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어.
날씨도 화창한 다음 날. 오늘 정란 씨가 딸 아연이와 특별한 데이트에 나섭니다. 옷도 예쁘게 맞춰서 입은 모녀.
아니,
목적지까지 향하는 길, 딸 아연이가 촬영을 도와주기로 했는데요.
그러니까 네가 카메라 감독님인 척하고 찍어야 된다.
난 카메라 감독님 잘해.
거짓말하지 마라.
나 진짜 잘해.
네 방송반 맞나?
아, 아니, 나는 봐봐. 나 카메라를 찍고 기술하는 사람이라니까.
막 나중에 보면 뭐 엄마 얼굴 다 잘려있고 막 그런 거 아이가.
아니, 장비를 다룬다니까.
어, 안 잘리게 잘 찍었네요.
그렇게 약 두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해양의 도시 부산광역시입니다.
음, 예쁘다, 불꽃. 저렇게 다리 밑에서 터지는 불꽃 되게 감성 있네. 맞지?
엄마 감성도 알아?
야, 나도 감성을 아는 여자다. 어, 엄마가 이래, 어. 막 이래도 감성을 아는 여자다.
감성적인 모녀가 바다를 즐기는 법.
다리 좀 길게 찍어주면 안 돼요? 네, 이런 거. 네. 몰아주기. <laughs> 네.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나도 몰아줘.
아, 싫어?
한 번 몰아줘. 한 번 해줘. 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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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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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예쁘다. 괜찮지, 이거?
이건 괜찮네.
근데 저는 좀 약간 집에 와서 뗐을 때도 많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게 오히려 좋은 게 지 감정에 솔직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는 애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뭐 너무 어릴 때부터 감정을 숨기거나 이런 거는 저도 별로. 그래서 지가 화가 나면 나한테 얘기하고, 솔직히 나한테밖에 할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화나면 풀고 그렇게 해서 또 저 얘도 뒤끝은 없어. <laughs> 저처럼. 그래서
엄마 껌딱지 두 사람. 오늘은 정란 씨 이야기를 들으러 가봅니다.
Hi. 언제 왔어?
아, 또 머리.
언제 봐도 반가운 그녀의 친구들.
누구 이거 좀 뗄래?
왜?
네, 이거.
컨셉이다.
백구, 백구 적어놨어요.
오늘 컨셉이다네. 제 부산에서 간호사 생활할 때 친구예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도 간호사?
네, 같이 일했었어요.
아, 간호사라고 하면은 과가 많잖아요.
저 산부인과. 분만실, 저희 분만실에 있었어요. 걔 얘가 거기서 태어났어.
아, 진짜? 아이고.
일할 때. 걔 오면서 뭐라는 줄 알아요? 여기 내 고향 이러면서 오는데.
기억나요?
캠핑카를 제작하기 전 정란 씨는 부산에서 오 년간 산부인과 간호사로 근무했는데요. 그때 함께 일했던 친구들과 지금도 꾸준하게 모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 힘들고 일하기 싫어 죽을 것 같은데도 월급 통장에 돈이 딱 뽑히면 보상이 되는 이 보상 타임이 있다 해가.
맞지? 맞지? 그, 그걸 위해서 일을 했지.
안 대표님은 그런 게 있나요 지금?
대표님은 사실 있지. 월급날이 제일 무섭다, 나 너거.
미안한데 근로소득세 내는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야, 대표님이라고, 야, 통장에 항상 돈이 꽉 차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나가잖아. 그럼 통장이 쭉쭉쭉 줄어들어서 거의 이제 바닥을 보여. 그럼 난 이제 불안한 거지. 왜냐면 물건도 내려야 되지, 하는 일이 많은데, 그런 고충이 너는 안 해, 해봐야 돼. 다 대표 해봐야 돼.
엄마의 이야기가 신기하기만 한 아연이.
삼 교대 굳이 뭐 애 때문에 저 애가 삼 교대 하는데 내가 케어하기가 힘들어서 헤어졌, 그러니까 그만뒀으니까. 그게 아니었으면 간호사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적성에 맞았으니까. 그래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한데 어쨌든 애가 있으니까. 나는 책임져야 될 애가 있으니까 포기가 안 되죠. 뭐 힘든 일을 하다가 보면, 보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다른 거 할까 뭐 이런 생각 들 때도 있고, 그럴 때마다 아, 그래도 나는 애가 있으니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죠.